아, 반갑습니다. 올해 이천이십삼 년도 인권보고대 이제 시작을 하겠습니다. 어, 민주사회의 변호사모임은 어, 과거 이천이십일 년, 이천일 년부터 이십 년 전부터 세계 인권선언을 맞이해서 한 해 동안의 인권 상황에 대한 전반적인 내용들을 조사하고 또, 어, 실황, 현황들을 분석하고 그래서 그에 대한 과제들을 도출하는, 도출하는 인권보고대를 해왔습니다. 아, 그 오랫동안 하면서 우리 한국 사회 인권 상황이 어디에 있는지, 우리가, 우리가 무엇을 해야 되는지를 살펴보면 좋은 기회가 아닌가라는 생각이 됩니다. 올해는 보시게 되면 앞에 쭉, 어, 목차를 보게 되면 우리 한국 사회에서 여러 가지 스물두 개의 분야에 대해서 여러 가지 인권 상황들 그리고, 어, 우리 과제가 무엇인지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어, 우리가 쭉 그 검토를 했습니다. 비록 우리 집중 토론이랄지 의제들에 선택되지 않다 하더라도 이 부분들은 현재를 가늠하는 중요한 인권 좌표로서의 의미를 갖기 때문에 한번 열독을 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어, 우리 사회에서 이 디딤돌 걸림돌 판결과 함께 그리고 한국 사회 네 가지 주제에 대해서 오늘 논의를 하게 됩니다. 특히, 어, 지금 윤석열 정부 이 기에 들어오면서 검찰공화국의 어떤 민낯들이 낱낱이 보여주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 중에 하나가 대표적인 경우가 언론 장악 음모라고 할 것입니다. 그래서 저희가 집중 주제를 선정을 했고, 어, 윤석열 대통령이 그 광복절 행사에서, 어, 공산 전체 세력 또 이념 전쟁을 이야기하면서 우리 사회가 갑자기 전 근대 사회 또 반공 이데올로기 사회로 회귀하는 듯한 그런 세계로 돌아와 있습니다. 그 이념 전쟁 실체가 과연 어디에 있는지 우리가 한번 다시 살펴보는 그런 기회가 될 것입니다. 아무쪼록 준비해 주신 감사드리고요. 특히 이제 내년도는, 어, 이십이 대 총선이 예정되어 있습니다. 음, 얼마 전 지난주죠. 방송사법에 대해서 윤석열 대통령이 거부권을 행사했습니다. 또 노조법 이 조 삼 조에 대해서 또, 또 거부권을 행사했습니다. 윤석열 정부 같은 여섯 개의 법안이죠. 여섯 개의 법안에 대해서 거부권을 행사해왔었던 아마 최다, 어, 지금 현재 스코어상 아마 최다, 어, 거부권 행사하는 대통령이 되지 않나 싶습니다. 그리고 이미 오염수 해양 투기 문제도 다 시작되었고 국가보안법도 한 발짝을 나서지 못하고 있습니다. 이태원 참사 특별법, 또 채상병 관련된 특별법 어느 하나도, 어, 한 발짝 나가지 못하는 상태에서 답보고 되어 있다고 생각합니다. 이게 윤석열 정부 이 년 차가 아닌가, 어, 생각이 듭니다. 저희들 다시 한번 마음을 추스리고 내년도 이제 총선과 그리고, 어, 민변이 해야 할 역할들 또 시민사회 역할들을 한번 되돌아보는 그런 시기가 되었으면 합니다. 준비하신 모든 분들께 감사드립니다. 이상입니다.